오늘도 우리에게 은혜 주시기를 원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많은 사람들이 세상 가운데서 참 이 시간을 보낼 때 하나님의 백성들은 다시 하나님을 경험하고자 이 자리에 나왔사오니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고 우리를 만져주시고 우리의 기도 제목에 귀를 기울여 주시고 우리가 간절히 기도할 때에 하나님의 때가 되면 반드시 이루어 주시는 놀라운 은혜가 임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참석하신 모든 사람들의 각 심령마다 주께서 만져주시고 성령을 뜨겁게 체험하는 귀한 시간으로 만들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우리 앞뒤 좌우분들과 인사 나누겠습니다. 불을 빨리 켜주시고요. 할렐루야, 반갑습니다. 예, 아름다운 밤이에요. 왜 아름다운 밤이라고 그랬죠? 현우 형제 왜 아름다운 밤이라고 그랬죠? 하나님의 은혜를 체험하는 시간이면 아름다운 밤이다. 믿으십니까? 오늘 이 시간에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만지셔서 아름다운 밤으로, 은혜 받는 밤으로 만들어 가실 줄 믿습니다. 오늘 말씀은 이사야 육 장 보겠습니다. 육 장. 이사야 육 장 <clears throat> 일 절부터 팔 절까지. 이사야 육 장 일 절부터 팔 절까지 제가 읽고 여러분들이 한 절 읽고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웃시야 왕이 죽던 해에 내가 본즉 주께서 높이 들린 보좌에 앉으셨는데 그의 옷자락은 성전에 가득하였고
스랍들이 모시고 섰는데 각기 여섯 날개가 있어 그 둘로는 자기의 얼굴을 가리었고 그 둘로는 자기의 발을 가리었고 그 둘로는 날며
서로 불러 이르되 거룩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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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군의 여호와여 그의 영광이 온 땅에 충만하도다 하더라.
이같이 화답하는 자의 소리로 말미암아 문지방의 터가 요동하며 성전의 연기가 충만한지라.
그때 내가 말하되 화로다 나여 망하게 되었도다. 나의 입술이 아, 나는 입술이 부정한 사람이요 나는 입술이 부정한 백성 중에 거하면서 만군의 여호와의 신왕을 배웠음이로다 하였더라.
그때에 그 스랍 중에 하나가 부젓가락으로 제단에서 집은 바 핀 숯을 손에 가지고 내게로 날아와서
그것을 내 입술에 대며 이르되 보라 이것이 네 입에 닿았으니 네 악이 제하여졌고 네 죄가 사하여졌느니라 하더라.
내가 또 주의 목소리를 들으니
주께서 이르시되 내가 누구를 보내며 누가 우리를 위하여 갈꼬 하시니 그때에 내가 이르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나를 보내소서 하였더니. 아멘.
어, 어떤 목사님이 <clears throat> 한 교회에서 삼십 년간 목회를 하시고 은퇴를 하셨습니다. 은퇴를 하셨는데 아, 이제 교회에서 은퇴식을 했을 거 아니에요. 은퇴식을 마치시고 어, 은퇴를 하고 나면 아마 마음이 시원섭섭하겠죠, 그죠? 마음이 시원섭섭한 마음으로 이렇게 마음이 정리가 잘 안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집에 갔는데 사모님이 은퇴를 맞아서 선물을 준비했다고 하면서 계란 다섯 개와 돈 이백만 원을 가지고 왔어요. 계란 다섯 개와 돈 이백만 원. 그래서 목사님 궁금하잖아요. 이게 뭐냐고 물었더니 사모님이 하시는 말씀이, 당신이 목회하는 동안 설교를 망쳐가지고 죽을 쓸 때 나도 너무 창피했다고. 그때마다 내가 계란을 하나씩 모았다고. 계란 몇 개 모았다고요? 다섯 개. 아, 다섯 개라고 그러니까 목사님 입장에서는 기분이 좋잖아요. 어, 삼십 년 동안 수많은 설교를 했는데 다섯 번밖에 내가 죽을 쓰지 않았다고. 음, 그래서 그러면서 뿌듯해했습니다. 자, 그런데 이제 그 계란 옆에 뭐가 있었다고요? 돈 이백만 원. 그 이거는 뭐냐고 물었어요. 그랬더니 사모님이 그때마다, 그때마다 모은 계란을 내다 판 값이래요. 아, 제가 오늘 무슨 말씀을 드리려고 하느냐면 <clears throat> 제가 날마다 이 설교를 하려고 자리에 서잖아요. 참 마음에 부담이 됩니다. 아, 설교를 딱 하면 은혜를 끼치고 사람들에게 감동이 있고 이런 설교를 하면 얼마나 좋겠어요. 그런데 제가 설교하고 내려갈 때도 내려가면 설교한 것이 마음에 안 들 때가 너무 많아. 그러면 막 정말 그런 날은요, 성도들이 인사를 못 하겠어. 부끄러워가지고 더 열심히 준비할 것, 더 열심히 열심히 준비했는데도 안 되는 날이 있어요. 근데 야, 왜 그랬을까? 뭐 인사를 못하고 막, 막 피하고 싶은 날이 있습니다. 아마 우리 설교하시는 분들은 아마 그걸 느낄 거예요. 근데 제가 여러분들에게 감사한 게 뭐냐면, 어, 제가 여기 부임한 지 오 년 됐거든요. 오 년 동안 설교를 들어주신다는 거예요. 감사합니다. 수요 성경 공부 설교 들어주시고, 새벽기도 오시려면 새벽기도 설교 들어주시고, 금요기도에 얼마나 피곤해요. 오늘 피곤하시죠? 안 피곤하더라고요. 그럼 오래 해도 됩니까? <laughs> 그런데 이 설교를 들어주시는 거 참 감사합니다. 그래서 제가 어디 다른 데 가서 설교하면은 힘이 빠지는데, 우리 성도들 앞에 딱 설교하면 뭔가 딱 저를 이렇게 여러분들이 마음으로 응원해주고 기도해주는 게 있어서 그런지 좀 든든하게 설교를 하는 것 같습니다. 자, 오늘 본문 말씀으로 돌아가 보시면 오늘 말씀을 짧게 보고 좀 기도를 길게 하는 시간을 갖도록 할게요. 오늘 말씀은 이사야의 소명장입니다. 소명장. 소명이라는 건 뭡니까? 하나님이 하나님이 어떻게 하셨다고요? 부르셨다. 잘 몰라요. 너무 또 다 멍해졌습니까? 소명은 하나님이 부르셨다. 콜링입니다. 콜링. 하나님의 부르심.
여러분, 이사야는 이 성경을 쫙 보면은 히스기야 왕과 아주 깊은 연관을 가지고 있는 그 선지자입니다. 히스기야가 병들어 죽을 때 죽을 것이라고 이사야가 예언을 했어요. 그 예언을 듣는 순간 히스기야가 어떻게 합니까? 벽을 향하여, 벽을 향하여 기도할 때 하나님이 이사야에게 다시 그 성문을 나가기 전에 다시 응답해 주셔가지고 이사야를 살려주시는 장면이 우리가 보고 있잖아요. 열왕기 하에 또 기록되어 있고 이사야서에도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히스기야는 그, 그 이사야와 이사야는 히스기야 왕과 굉장히 관련이 깊은 선지자다. 이 히스기야의 이런 태도를 여러분 우리가 배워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우리에게는 수많은 문제가 오는데 그냥 그 문제만 바라보고 넘어갈 때가 많아요. 우리는 그 문제들 앞에 딱 설 때마다 하나님 앞에 엎드려야 될 줄 믿습니다. 이게 신앙의 자세단 말이에요. 여러분들은 어떻게 그렇게 하시, 하고 계시냐? 어떤 문제를 바라보고 문제만 보지 말고 하나님께서 이 문제를 통하여서 나에게 무슨 말씀을 하시는가를 깨달으라. 이것이 오늘 주님께서 여러분들에게 주시는 말씀이에요. 히스기야 지난 시간에 주셨던 말씀입니다. 히스기야는 여러 가지 문제가 있었지만 그때마다 히스기야가 어떻게 했다고요? 하나님께 매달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히스기야 힘으로는 도저히 헤쳐나갈 수 없는 길이 하나님이 열어주심으로 열리는 거예요. 여러분, 신앙인은 바로 이런 겁니다. 신앙인은 세상 사람들하고 달라요. 세상 사람들은 문제를, 문제를 보고 문제를 파악해가지고 문제를 해결합니다. 이건 세상 사람들이 하는 방법이에요. 근데 하나님의 백성들은 어떻게 문제를 해결해야 되느냐? 하나님과 만나야 돼요. 왜 이 문제를 주셨는가? 왜 지금 이 문제를 가지고 하나님은 나에게 무슨 말씀을 하고자 원하시는가? 이걸 내 삶 가운데 적용하지 않으면 절대로 안 됩니다. 그럼 세상 사람은 똑같은 거예요. 오늘도 여러분들이 많은 문제를 가지고 왔을 거라고 봐요. 뭐 여러분 가정에도 있을 거고, 여러분 뭐 여러 직장에도 있을 거고, 여러 가지 문제가 있을, 문제 없는 인생은 없잖아요. 근데 믿는 사람은 문제를 딱 가지고 와서 하나님과 기도로 부딪히는 거예요. 말씀으로 부딪히는 거예요. 아멘이십니까? 오늘 그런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자, 앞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오늘 장은 이사야의 소명장입니다. 소명이라는 것은 하나님께서 부르신다는 겁니다. 부르신다. 여러분, 이 시간에 하나님께서 부르셨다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이 그냥 나온 것 같지만 절대로 그렇지 않아요. 하나님이 먼저 여러분 삶 가운데 감동을 주십니다. 여러분 삶 가운데 말씀해 주셨어요. 여러분 상황을 바꾸어 주셨어요. 그래서 하나님 앞에 나올 수밖에 없게 하나님께서 상황을 만들어 주십니다.
내가 의도적으로 거부하지 않는 이상, 여러분 의도적으로 거부할 때는 어쩔 수 없어요. 근데 하나님은 자꾸 상황을 만들어서 하나님을 만나게 하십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부르심이에요. 하나님은 계속해서 우리를 부르신다는 거예요. 계속해서 우리의 마음에 확신을 주시고 부르시고 말씀을 주시고 또 부르시고 이렇게 하시는 게 하나님의 방법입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을 통해서 세 가지만 말씀을 가지고 여러분들과 나누고 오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오늘 말씀을 통해서 볼 수 있는 것은 소명은 하나님의 영광 위하여 부르신다. 소명은 누구의 영광 위하여 부르신다고요? 하나님의 영광 위하여 부르신다는 겁니다. 자, 여러분, 우리가 소명에 대해서 생각할 때 우리는 소명 받았다고 하면서 어떻게 생각하느냐면 내가 빛난 거, 내가 잘 되는 것, 내가 다른 사람들 칭찬받는 것, 이것을 소명 찾아가려고 하는 사람들이 많아요. 그래서 후미진 곳, 어두운 곳에서 일하기 싫어합니다. 자, 육 장 일 절 보실까요? 육 장 일 절. 육 장 일 절 보시면 이런 대목이 나옵니다. 육 장 일 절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웃시야 왕이 죽던 해에
네, 됐습니다. 소명을 받은 해가 누, 어떤 해였다는 거예요? 웃시야 왕이 죽던 해라는 겁니다. 이때 이사야를 하나님께서 부르셨다. 그럼 하나님은 왜 웃시야 왕이 죽던 해에 이사야를 불렀을까? 이 궁금하죠? 왜, 왜 이걸 딱 달았을까? 단서를 달았을까? 제가 여러분 역대하를 여러분 읽어보시면 아는데 웃시야 왕은 정치를 매우 잘했던 왕입니다. 아주 정치를 잘했어요. 다 쓸어가던 남, 다 쓰러져가는 남유다를 웃시야가 일으켜 세우는데 그 아주 부강한 나라를 만들어요. 강한 나라를 만든다고요. 암몬 사람들이 조공을 바칠 정도로 그런 나라를 만들고, 또 애굽 사람들이 웃시야의 명성을 듣고 두려워할 정도로 그런 강력한 국가를 웃시야가 만들었어요. 뿐만 아니에요. 웃시야는 농사를 좋아했던 왕입니다. 농사를. 여러분, 왕이 농사를 좋아했다는 말이 무슨 말입니까? 백성들에게 관심이 있단 말이겠죠. 제 설교를 듣고 있죠? <laughs> 백성들에게 관심이 없으면 농사에 대해서 절대로 장려하지 않습니다. 농사에 대해서 이렇게 하는 왕은, 산업에 대해서 관심이 있는 왕은 백성들에게 관심이 있는 왕이에요. 그러니까 이 백성들이 그동안 막 남유다가 너무나 적들로부터 큰 공격을 받았는데 이제 웃시야 왕이 딱 등장하면서 이 나라가 폈단 말이에요. 부강해졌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백성들이 어떻게 하겠습니까? 왕을 존경하고 사랑하겠죠. 인기가 높아졌어요. 인기가 막 하늘 찌를 듯이 높아졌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조심해야 되는 지점이 여기예요. 존경받을 때, 누구에게 존경받을 때, 누구에게 사랑받을 때, 그 존경과 사랑이 어디에서 왔는지를 알아야 돼. 대부분의 사람들은 그 존경과 사랑을 자기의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자기의 영광을 취하기 위해서, 그래, 내가 이렇게 했으니까 내가 이런 걸 받을 만하지, 그렇게 생각한단 말이죠.
그런, 그런 식으로 가면은 교만에 빠져요. 교만에 빠지는 모든 사람들이 어떤 사람들이냐? 하나님께서 높여주셨는데 하나님께서 높여주셨다는 것을 모르고 자기 스스로 높아졌다고 생각할 때 교만에 빠집니다. 이게 마귀가 사용하는 방법이기도 해요. 웃시야가 바로 그런 사람입니다. 웃시야는요, 백성들에게 존경을 받고 많은 사람들의 인기가 막 높아지고 사람들이 막 열렬히 환호를 하니까 그 영광을 자기가 다 차지하고 싶었어요. 그래서 제사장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성전에 가가지고 마음대로 제사 분향을 해버린 거예요. 이때 대제사장이 나와서 큰일 났습니다. 왕이시여, 그렇게 하면 안 됩니다. 왕이 할 일이 아닙니다. 분향하기 위해서 구별함을 받은 아론 자손들이 할 일입니다. 이때 웃시야가 어떻게 해요? 교만이 교만이 막 있잖아요. 그러면 불같이 화를 내버려요. 자기가 잘못했음에도 불구하고 그것을 잘못을 덮기 위해 가지고 화를 내버립니다. 불같이 화를 확 진노를 해버려요. 성경에 진노라고, 이 원어 성경에 진노라고 되어 있어요. 그랬더니 어떻게 됐다고요? 그러자마자 웃시야의 이마에 뭐가 생겼다고요? 나병이 생겼더라. 나병이 생겼더라. 하나님께서 바로 징계하신 거예요. 바로 징계. 그 일 후에 웃시야는 죽을 때까지 별궁에 살아요. 그렇죠. 이, 이 나병이라는 것은 사람들한테 부정하다는 거잖아요. 나병 환자를 만나면 안 돼요. 그러니까 별궁에 사는 겁니다. 그런데 그 웃시야가 죽었을 때 하나님이 이사야를 부르셨다는 거예요. 무슨 뜻입니까? 제가 저는 이런, 이런 뜻이 있는 것 같아요. 이 하나님의 영광 가로채면 죽는다. 저에게 그렇게 이야기하는 것 같았어요. 너 하나님의 영광 가로채면 너 죽을 수 있어. 웃시야처럼 될 수 있어. 이렇게 저에게 경고하시는 말씀처럼 들었습니다. 여러분, 많은 사람들은 하나님이 부르시는 소명을 아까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자기의 영광과 연결시키고자 하는 사람들이 많아요. 그래서 드러나는 일을 하기를 원하고 영광스러운 일을 하기를 원하고 칭찬받을 만한 일을 하기를 원해요. 그러나 그런 사람들은 영광받지 못하고 욕먹을 일은 절대로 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자기한테 불리하기 때문에. 불리하기 때문에. 왜냐하면 내 영광이 안 드러난단 말이에요. 내가 주의 사역을 하고 주의 일을 하면서도 내 영광이 안 드러나. 내가 욕 얻어먹을 거 이거 왜 하냐 이거예요. 왜 하냐. 여러분, 소명은요, 내 영광이 드러나는 것이 아닙니다. 소명은 오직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는 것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얼마나 많은 착각을 하고 있는지 몰라요.
목사님, 일을 하고도 표시가 안 나요. 표시가. 아, 일하면 욕 얻어먹어요. 그렇죠. 저는 그분들에게 이런 이야기를 해주고 싶어요. 내가 주의 일을 하고 내가 영광 받지 못할 때 그때 정말 하나님이 영광 받으신다. 아멘이십니까? 여러분 상급을 어디 쌓으시겠어요? 어디 쌓으시겠습니까? 이 땅에서 다 영광 받고 주, 주님 만나는 그때 내가 너를 모른다 하시는 그, 그런 대우를 받겠습니까? 아니면 지금 이 땅에서는 그래, 내가 아무도 나를 알아주지 않아도 아무도 나를 알아주지 않아도 주께서 잘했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네가 작은 일에 충성하였으면 내가 하늘나라에서는 많은 것으로 네게 맡긴다. 이야기를 듣고 싶습니까? 여러분, 하나님의 영광 위하여서 부르고 있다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지금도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영광 위하여 부르시는 겁니다. 오늘 본문을 보십시오. 본문을 보시면 천사가요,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면서 그 영광이 오직 하나님께만 돌려지기 위해 가지고 합니다. 두 날개로는 자기 얼굴을 가려요. 하나님의 영광. 자기 얼굴이 드러나면 안 돼. 자기 얼굴을 가리고, 두 날개는 자기의 뭘 가리죠? 발을 가려요. 자기가 일했고 수고했던 것이 드러나면 안 돼. 발을 가려요. 그리고 두 날개로 날면서 거룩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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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군의 여호와여 그의 영광이 온 땅에 충만하도다. 여러분, 하나님이 드러나는 거예요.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는 거예요. 여러분들을 통해 가지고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래서 좀 속이 상해도 좀 참으세요. 그게 뭐냐? 하늘에 상급을 쌓는 거예요. 반드시 우리 주님께서는 셈하실 줄 믿습니다. 두 번째, 하나님의 소명은 의인에게 임하는 것이 아니고 부정하고 죄 많은 사람에게 임한다는 거예요. 이걸 자세히 알아야 됩니다. 오 절 한번 읽어볼까요? 오 절. 오 절입니다. 오 절입니다. 여러분 성경을 보십시오. 시작. 그때에 내가 말하되 화로다 나여
망하게 되었도다. 나는
입, 입술이 부정한 사람이요
나는 입술이 부정한 백성 중에 거주하면서 만군의 여호와이신 왕을 뵈었음이로다 하였더라.
아멘이십니까? 이사야가 하나님의 그, 그 영광을 보고 깜짝 놀랐어요. 천사가 자기 얼굴을 가리고 자기 발을 가리고 날면서 거룩하다 거룩하다 이러니까는 거룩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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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니까는 그 하늘, 하늘 성전에 온통 연기가 가득 찼어요. 가득 찼어요. 그래서 깜짝 놀랐어요. 그 장면을 보고 이제 내가 하나님을 보았는데 내가 죽을 것이다. 내가 부정한데, 내가 죄가 많은데, 내가 신실하지 못한데, 내가 실수가 많은데, 내가 도저히 하나님을 일을 할 수 없는 사람인데 하나님께서 이 영광스러운 자리로 초청해 주시고 나에게 부르시고 소명을 주신다는 겁니다.
참 이상한 장면이죠. 하나님은 영광스럽고 거룩하세요. 그런데 이상한 건 오 절 말씀처럼 화로다 나여 망하게 되었도다, 우리 같은 사람을 부른다는 거예요. 저를 부른다는 거예요. 여러분, 제가 여러분들에게 질문을 해볼게요. 대답해 보십시오. 여러분은 부정하지 않습니까? 부정, 부정합니까? 부정하지 않습니까? 여러분은 죄가 있습니까? 없습니까? 여러분들은 신실합니까? 신실하지 않습니까? 여러분들은 실수를 합니까? 안 합니까? 그럼 다 여러분들 고백하셨어요. 저도 마찬가지예요. 근데 하나님은 말하되 화로야 나여 망하게 되었도다, 이런 사람을 부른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우리보다 더 나은 사람이 있을 텐데도 하나님은 망하게 된 나를 부른다는 겁니다. 우리 예수님은 자기를 세 번이나 부인한 누구를 부르시죠? 베드로를 계속 불러서 쓰시는 겁니다. 자기를 저주하고 부인했어요. 예수님은 자기를 박해하고 죽이려고 했던 사도 바울을 사도로 삼으셨습니다. 이방인의 사도로 삼으셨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주일을 하는데 어떤 도덕적인 잣대를 들이대면 여기 일할 사람이 한 사람도 없습니다. 저도 못할 거예요. 그렇죠? 아무도 못할 겁니다. 우리는 부정한 중에 있지만 하나님이 부족하고 부정한 중에 있지만 우리를 부르신다는 이 사실을 우리가 기억해야 된다. 이사야가 얼마나 부정한지 하나님을 딱 만나는 순간 화로다 나여 망하게 되었도다. 여러분, 하나님을 만나게 되면 내가 부정한지 죄인인지 알게 됩니다. 자기 정체가 딱 드러나요. 하나님을 만나지 않는 사람은 어떻게 되느냐? 자기를 자꾸 숨깁니다. 자꾸, 자기를 자꾸 숨기고 자꾸 의로운 척 한단 말이에요. 근데 하나님을 딱 만나게 되는 순간 내 부정이 딱 탄로가 나요. 그러면 화로다 나여 망하게 되었도다. 근데 하나님은 그 사람을 불러가지고 쓰신다고요. 여러분들을 불러 쓰신다고요. 여러분, 이게 은혜가 아닙니까? 저는 이게 큰 은혜라고 생각합니다. 자, 그래서 칠 절 한번 읽어볼까요? 칠 절입니다. 칠 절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그것을 네 입술에 대며 이르되 보라, 이것이 네 입에 닿았으니 네 악이 제하여졌고 네 죄가 사하여졌느니라 하더라.
여러분, 여기에서 우리가 발견할 수 있는 게 뭐냐? 우리의 죄는 우리가 사할 수 없어요. 우리의 죄는 하나님께서 보내신, 여기는 천사죠. 하나님이 핀 숯불을 가지고 우리 입에, 우리 부정한 곳에 지져주셔야 우리의 죄가 사해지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항상 부정한 중에 하나님 앞에 나와서 또 하나님의 은혜 받고 십자가의 보혈로 덮음을 입고, 또 이 오늘 본문에 의하면 어, 그 이 숯불을 가지고 우리의 죄를 지져버리고, 그때 우리의 악이 제하여지고 죄가 사해지는 겁니다. 날마다 그것을 고백하고 그것을 경험해야 돼요.
여러분, 그것을 경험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죄 많은 우리들, 부정한 우리들을 불러서 반드시 하나님의 일을 하게 하실 줄 믿습니다. 세 번째, 세 번째, 하나님은 지금 이 시간에 우리를 부르신다. 하나님은 언제 부르신다고요? 지금 이 시간에. 지금 이 시간에 부르신다. 자, 팔 절입니다. 팔 절. 팔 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내가 또 주의 목소리를 들으니 주께서 이르시되 내가 누구를 보내며 누가 우리를 위하여 갈꼬 하시니 그때에 내가 이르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나를 보내소서 하였더라.
아멘이십니까?
아멘.
이 말씀의 의미가 뭐예요? 지금 갈 사람이 없다 이거예요. 지금 갈 사람이 없다. 하나님이 보내야 되는데 갈 사람이 없다. 시대가 어려운데 하나님의 뜻을 가지고 보낼 사람을 찾는데 갈 사람이 없다는 거예요. 이사야 시대도 갈 사람이 없었어. 지금 시대에도 갈 사람이 없어. 여러분, 일 장을 오늘 가셔서 꼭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일 장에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한 하나님의 마음이 들어있어요. 제가 잠시 읽어드릴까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하늘이여 들으라, 땅이여 귀를 기울이라. 여호와께서 말씀하시기를 내가 자식을 양육하였거늘 그들이 나를 거역하였도다. 소는 그 임자를 알고 나귀는 그 주인의 구유를 알건만은 이스라엘은 알지 못하고 나의 백성들은 깨닫지 못하는도다. 하나님의 백성들이 다 떠나가서 그 떠나가는 백성들을 잡아야 될 선지자들을 부르시는데 없어요. 없어. 지금 우리 교회도 사람이 많지만 없어요. 하나님의 일을 해야 될 사람들이 많은 것 같지만 없어요. 이사야 시대에도 없었고 지금도 없어요. 갈 사람이 없다. 여러분, 오늘도 이 시간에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부르고 계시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갈 사람이 없다. 갈 사람이 없다. 일할 사람이 없다. 그때 이사야가 뭐라고 말씀하냐면은, 그때 내가 이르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나를 보내소서. 여러분, 우리의 삶 가운데, 우리 교회 가운데 이런 놀라운 고백의 역사가 일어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보낼 사람이 없어요. 그런데 이사야가 하나님의 영광을 보고 하나님을 경험하고, 아, 이 일이 굉장히 어려운 일이지만 내가 가야 되겠구나. 하나님, 나를 보내주십시오. 어, 제가 어릴 때 어, 아버지 목회하실 때 어, 중학교 일 학년 때부터 제가 유치부 교사를 했어요. 유치부. 없으니까. 그 뭐 아버지가 목회하시는데 아무 교사가 없어. 아이들은 있는데 교사가 없어. 그래서 내가 유치부 교사를 했어요. 그때부터 시작해가지고 지금까지 뭘 가르치고 <laughs> 있습니다.
<laughs> 가르치고 있는데 그때도 없었고, 그때는 사람이 없어서 없어서 진짜 사람이 없, 촌에 사람이 없어서 없었습니다. 아이들은 많은데 사람이 없었어요. 지금 우리는 하나님께 응답받은 사람이 없어요. 아, 큰일이다 생각합니다. 우리 교회 여러 가지 상황들을 보면 우리가 기도해야 돼요. 하나님 교사를 보내주옵소서. 하나님 찬양대를 보내주옵소서. 다 우리를 위해서 하는 일이 아니에요. 하나님 나라와 그 교회를 위해서, 그리스도 나라 향해서 우리가 서 있는 겁니다. 오늘 기도하실 때 하나님 이 땅 가운데로 하나님의 사람들을, 이 교회 가운데로 하나님의 사람들을 보내주옵소서. 그리고 내가 하나님께 이렇게 고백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때에 내가 이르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나를 보내소서. 아멘이십니까? 내가 여기 있나이다. 나를 보내소서. 찬양하겠습니다.